이 시간 우리 김용영 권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님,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감하는 때입니다.
아버지,
평범한 상식이 얼마나 소중한지 절감하는 때입니다.
아버지,
차이와 비판을 수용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절감하는 때입니다.
주여,
갈갈이 찍히는 우리 사회를 보며 가슴이 미어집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은 불합리한 사회를 변혁하기 위한 싸움을 하셨습니다. 가진 자에게 나눌 것을 명하셨습니다. 권력자에게 낮아질 것을 명하셨습니다.
주여,
굶주리고 헐벗은 자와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오늘의 한국 사회를 보고 무엇 하실까요? 예수님은 오늘의 한국 교회를 보고 무엇을 하라 하실까요?
아버지,
예수님은 오늘의 우리를 보고 어떻게 하라 하실까요? 예수님은 오늘의 분노를 어떻게 다스리라 하실까요? 주님, 고난이 유익이라 하셨습니다. 오늘의 아픔이 내일의 건강함으로 다시 서리라 믿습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고난의 강을 건너 더 강한 민주주의를 이루리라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기간입니다.
주여,
제자들이 잠든 사이 예수님은 피를 토하는 기도를 하셨습니다.
아버지,
예수님은 외로운 혼자의 기도였지만 우리에겐 이웃이 있습니다.
아버지,
밀어주고 끌어주며 서로가 힘이 되는 기도의 기간이길 기원합니다.
아멘,
주님, 세상은 느리지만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희망의 촛불이 바람에 흔들리지만 세상을 밝힙니다. 지연되는 정의지만 인내하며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아멘,
우리 곁에 주님이 있어 정의가 승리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주님, 쉼이 있는 교회가 있어 힘이 됩니다.
아멘,
쉼이 있는 교회가 있어 외롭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이 계셔 든든합니다.
주여,
먹고 살기 바쁘지만 나라 걱정까지 하는 시민들에게 함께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 마가복음에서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마태, 마가죠. 마가복음 7장 31절부터 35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바다라는 말은요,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열려라 뭐 이런 뜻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에바다의 축복, 에바다의 은혜 이렇게 얘기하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걸 좀 이제 의미적으로 해석하면은 이제 우리가 막혀 있는 앞날도 에바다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라고 하면은 예문입니다. 우리가 앞길이 막혀 있다고 생각되지만 그것이 열릴 것이다. 탄탄대로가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에바다의 이제 문법적 용어라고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거는 이제 가만 보면 거의 동서남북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돌아봅니다. 그런데 동서남북을 바라볼 때마다 거의, 왜냐하면 그 이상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지고, 저도 몰랐는데 걸을 때 땅을 보고 걷더라고요. 이렇게 숙이고 걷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걷는 사람은 없잖아요. 거의. 그러다가 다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래, 가끔 하늘을 보자. 들어봤지? 영화인가요? 소설인가요? 어쨌든 뭐 이런 말도 있을 만큼 있습니다. 자, 옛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요즘 그 나라가 그 풍속의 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소위 말해서 명당 이런 거 찾는 거 되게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명당이 어딥니까? 배산임수. 배산임수가 뭐예요? 뒤에 산이고 앞에는 물. 좋습니다. 대단해요. 근데 앞에는 물이고 뒤에는 산이면 어때요? 아니지, 아니지. 뒤에가 물이고 앞에는 산이면 그건 나쁜가? 풍수도 이게 되게 뭐가 많은가 봐요. 아유, 은비가 진짜 많이 컸네, 진짜 많이 컸. 등치가 이제 보이네. <laughs> 예. 자, 그래서 그 풍수가 중요하다 하지 않습니까? 명당이라는 건 묘자리를 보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 방향을 잘 맞춰야 그 선조의 조상의 덕을 입어가지고 후세들이 잘 된다라는 거예요. 잘 된다는 건 뭐예요? 방금 우리가 얘기한 걸로 치면은 에바다의 <laughs> 역사가 열린다, 뭐 이겁니다. 뭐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그 우리는 협박에서 잘 벗어나지 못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아, 묘자리가 안 좋아, 안 좋을 수 있는데 라고 얘기하면 그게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요. 맴돌면서 그 교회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도 아, 묘자리 보러 다니는 사람 엄청나게 봅니다. 장로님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심지어 목사님들까지 풍수를 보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면 풍수는 과학이다. 이러면서 보러 다닙니다. 자, 알아서 하시고요, 그분들은. <laughs> 그런데 문제는 오늘 신앙적으로 볼 때 우리가 동서남북을 보지만 에바다의 역사가 언제 일어났느냐라는 것을 보는 것은 다른 문제라는 것이죠. 에바다는 조상이 덕을 입혀서 한다는 게 우리의 풍수의 그거라고 한다면, 우리는 에바다의 역사는 우리가 잘 되는 길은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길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의미적으로 하나님 어디에 사신다고 알고 있죠? 뭐 내 마음도 있지만 원래는 하늘나라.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면서 에바다의 역사라고 하지만 오늘 저 똑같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 가끔 하늘을 좀 보십시오. 하늘이라는 게 우리가 하늘 쳐다보는 것도 좋으시지만 이건 의미적인 거잖아요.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통하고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라는 얘기를 저는 드리고 싶은 겁니다. 성경은요, 시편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 찬양에도 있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야훼 여호와에게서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봐도 박혀 있고 저기를 봐도 막혀 있는 소망이 없는 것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때 우리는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그 하늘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래서 에바다라는 말을 많이 할 터인데 이 에바다의 역사가 이제 결론부터 지으면 여러분에게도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 있어서 에바다의 역사가 일어난 것을 몇 가지만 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우리 에바다 뭐 열렸다 뭐 이러면은 생각나는 사람 구약에 모세 맞아요. 홍해 바다의 기적이 있었죠. 근데 오늘 홍해 바다의 기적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점을 제가 하나 짚을 건데 원래 아셨다면 죄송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로 이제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생각지도 못한 문제에 부딪히게 됐어요. 그게 바로 홍해 바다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이제 막 도망가는 거예요. 대략 70만 명이라고 하는데 성인만 우리가 따지고 보면 뭐 숫자적으로는 뭐 자녀들 뭐 가정 때리면 남자들만 센다 그랬잖아요. 노인들, 어린이들, 뭐 여자들 다 합치면은 200만이 넘을 거라고 얘기합니다. 이천 인구가 지금 몇 명인 줄 아세요? 20만이라고요? 23만 아니에요? 23만으로 알고 조금씩 늘어나요. 우리는 그래도 23만 정도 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23만이니까 곱하기 한 10배 정도, 2010개 정도 되는 이 전체 인구가 싹 다 모여가지고 이동해야 되는 거예요. 어디로? 40km 정도 떨어졌으니까 한 대전이랍니다. 지금 한 천안 정도까지 아니지. 40km면 차 타고 가는 게 아니니까 판교 정도 됩니까? 판교 현대백화점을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서.
그냥 줄 서도 가겠어요. 거기까지, 그죠? 일렬로. <laughs> 예, 그 거리를 정도 가야 되는데 수많은 길을 걸어가지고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면 모세가 나올 때 사고를 치고 나왔죠. 10가지 재앙을 막 하면서 장자까지 죽는 걸 하면서 억지로 하나님의 놀라운 그 파워를 통해서 데리고 나왔잖아요. 그 민족을 데리고 나왔는데 이제 바로가 앉아가지고 생각하다 보니까 여러분 말로 그냥 빡이 치는 거야. 열이 막 이까지 올라와요. 도저히 안 되겠다. 못 먹는 감이라도 남 죽이긴 아깝지 않습니까? 차라리 버리고 만다. 그래서 죽여야겠다 해가지고 그 군대를 보내서 쫓아갑니다. 쫓아를 가는데 그 소식을 듣고 있는데 저 후미에서 들려오는 거예요. 아, 저 뭐 그 지도자 씨여 지금 뒤에서 쫓아옵니다 하고 있는데 앞을 떡 보니까 홍해 바다가 있네. 홍해 바다가 있네. 자, 우리가 아는 성경 지식을 어떻게 돼요? 홍해 바다가 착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나죠. 이 상황을 출애굽기에 보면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마병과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장막을 치고 쫓아간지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그때부터 두려워 죽을 것 같아요. 다 죽게 생겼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문자 그대로 혼비백산했습니다. 이때 모세는 어떻게 했냐면 모세를 보면 이때 도망갈 수 없을 때 모세는 위를 봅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 즉 하나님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또 다시 영원히 보지 않게 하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고백이죠. 이 애굽 군대는 이것으로 끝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 무슨 배짱으로 했겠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에 관한 얘기를 듣고 하나님으로 통한 소식을 받고 나는 이걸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모세는 매달리면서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얘기를 할 때, 그런데 우리가 오늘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모세가 기도할 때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홍해 바다를 갈라주세요라고 기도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홍해 바다가 막혀 있으니까 이 홍해 바다를 갈라주세요 라고 했는데 모세는 당시 홍해 바다가 이걸 어떻게 넘어갈지 몰랐어요. 갈라질지 아닐지 몰랐던 사람이에요. 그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지는 우리는 지나니까 아는 거지 그 전에 모세는 몰랐다라는 겁니다. 홍해를 갈라버릴지 아니면 바다가 갑자기 없어질지 공중으로 들어올릴지 혹은 뭐 다른 방법이 있을지 모세는 알 바가 아닙니다. 그거는 전적으로 누구의 방법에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에 맡기는 겁니다. 모세의 믿음은 맡기는 믿음이었지 하나님께서 다시는 보지 않게 하리라고 하셨으니 알아서 해달라는 거였단 말이에요.
알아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학생들처럼 결정장애가 있는 사람들한테 좋아요. 그지? 아, 모르겠어요. 결정 못해. 알아서 해주신단 말이에요. 알아서. 이 얼마나 큰 감사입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홍해바다를 갈라주세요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그 단어 속에 어떻게 구원받아야 될지는 하나님께 의지했다라는 방법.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구원할 방법쯤이야 100만 23가지 정도 있겠죠. 그 중에 홍해를 바르는 기적이 일어났을 뿐입니다. 우리 인생도요, 믿음이 없는 자는 두려워하지요. 문제 앞에서 어쩔 줄을 모릅니다. 공포에 휩싸이기도 합니다. 불안해합니다. 이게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이것이 우리의 성경의 믿음으로 볼 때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할지는 몰라. 지금 내가 힘들었다가 나중에 구원받는 수도 있고, 또 뭐 처음부터 구원받을 수도 있고, 뭐 일이 이렇게 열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방법은 우리는 몰라. 하지만 확실한 믿음만 있다면 가능한 겁니다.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아이들이 부모랑 이렇게 우리 은비도 봤는데 오늘 점심이나 저녁을 못 먹을까 걱정합니까? 쟤들이? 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1도 안 합니다. 지들이 먹고 싶은 게 있을 뿐이지 못 먹을까 걱정하진 않습니다. 왜? 부모가 어떻게든 챙겨주실 거기 때문이죠. 굶지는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게 믿음도 아니야. 그냥 그런 거야. 그죠? 어제 우리 준이가 그 기숙사 있다가 엊그제 일찍 왔습니다. 금요일 날. 그래서 제가 그 일도 하고 좀 나가 있다가 조금 늦게 들어갔는데 첫 마디가 냉장고가 왜 이렇게 비었어? 라고 혼났습니다. 얘는 일말 의심도 없을 거예요. 그 오면서 냉장고 꽉 차가지고 이제 내가 맛있게 뭔가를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했을 건데, 확실히 냉장고 파먹는 애가 없으니까 우리도 뭘 사놓지를 않아요. 잘. 주에는 이렇게 그다지 맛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아무거나 잘 먹거든요. 좋은 얘기예요. 자, 어쨌든 그렇단 말이에요. 의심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끝은 뭐냐면 믿을까 말까 뭐 이런 거 아니에요. 뭐 확실합니다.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은데 이게 80% 90%고 믿음의 끝은 뭐냐면 그냥 그런 거야. 그냥 그런 일상이 되는 겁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내 곁에 그냥 계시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가기. 자, 우리가 한 장면을 좀 보겠습니다. 한 장면을 더 보면 여러분 그 엘리야의 얘기를 제가 드린 적이 있는데 엘리야가 보면 싸움꾼이에요. 싸움꾼 <laughs> 선지자인데 우리 이스라엘 왕 이세벨이랑 사이가 안 좋죠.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랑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근데 아합 왕이 정말 악왕 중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세벨은 누구냐면 이방인 출신이에요. 그래서 여왕이 이방인인데 이세벨이 요즘과 비교해도 만만치 않은 분이에요. <laughs> 여왕이셔요. 그래서 엘리야를 너무너무 싫어했어. 죽이려고 했습니다. 뭐 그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대결을 합니다. 와가지고 여기 보면 약간 대결을 이렇게 많이 하나 싶을 정도로 갈멜산에서도 대결하고 그 바알의 선지자 850명이랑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해요. 그런데 한 장면 속에서 뭐냐면 기근이 왔어요. 다 죽게 생긴 거예요. 3년 6개월 동안 기근이 돼가지고 거기에 이제 비를 내려야 되는데 이쪽 그 바알팀, 이방신 팀이랑 엘리야 혼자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누가 진짜 왕인가 이래가지고 진짜 하나님이신가 신인가 이래가지고 내기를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뭘 하냐면 저쪽으로 바알의 선지자부터 먼저 하는데 막 제사를 지내고 뭘 해도 비가 안 와요. 그런데 이제 엘리야가 올라가가지고 제단을 쌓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문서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다시 만들되, 이런 얘기예요. 무너져 있던 그 제단을 다시 만들고, 원래는 여기 이스라엘 땅이니까 그걸 없애고 바알 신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 제단을 자기들의 신의 제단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여호와의 그 선지자인 엘리야가 가서 이 제단을 다시 만들고 거기에 불이 임했습니다. 그 불이라는 건 뭐냐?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셨다는 얘기거든요. 옛날부터 잘 탔다라는 얘기는 그거예요. 그냥 이상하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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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걸로 생각하지 마시고, 불이라는 게 의미하는 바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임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그 다음에 12개로 제단을 수축한 다음에 다시 만든 다음에 송아지를 각을 떠서 이제 껍질을 벗기고 올려놓고, 그 다음에 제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방식 그대로 제사를 드립니다. 자, 제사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이 무슨 이상한 변태도 아니시고 이렇게 막 송아지를 잡아 죽이고 이걸 받았는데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나의 규례대로 살라고 했을 때 나를 사랑하는 만큼 이들이 나의 계명과 율례를 따랐기 때문에 즐거운 것인 거예요. 아브라함 보고 자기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이, 하나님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데려다가. 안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며 왜 필요하냐고요. 비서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근데 이삭을 잡아서 제물로 드리라고 했던 것은 이렇게 각을 떠가지고 죽이라고 했던 건데, 하나님이 궁금하셨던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고 싶으셨던 거잖아요. 하나님도 이곳에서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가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싶었고 그것을 엘리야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엘리야도 도망갈 데가 없어요. 이세벨에게 묶여가지고 죽을 뻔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늘을 바라보고 이제 비가 안 오면 엘리야는 죽게 생긴 거예요. 이때 엘리야가 어떻게 했냐? 앉아서 무릎 사이에 머리를 묶고, 저는 배 때문에 안 됩니다만은 무릎을 묶고 끌어안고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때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가 하는 말이 뭐냐면 비가 온다. 비가 올 겁니다가 아니야. 비를 보았다. 큰 비의 소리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큰 비의 소리가 있다. 이게 바로 엘리야의 신앙입니다. 믿음의 끝은 뭐라 그랬죠? 그냥 그런 거라고 했잖아요. 비구름을 보고 저거 비구름이네 라고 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보여주는 바로 절정이 바로 그 부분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냥 비는 내리는 게 디폴트 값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확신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인 것이죠. 엘리야에게 하나님이 하셨던 그 말씀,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하셨던 이 말씀을 보일 때가 지금이라고 생각했습니다. 3년 반 동안 가뭄이 이 땅을 적시지 못할 때 무능력한 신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고, 이제야 능력 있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그러자 하늘이 열리고 비가 내렸죠. 저는 이 에바다의 역사라는 것은 제일 먼저 하늘을 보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감당하기 시작할 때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엘리야가 보여주는 그 신앙이 어떻게 됐냐? 결국은 큰 비가 내려서 온 대지를 적시게 됩니다. 우리 시대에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야 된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지금 얼마나 나라고 민족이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고, 지금 이 문제뿐만 아니라 정치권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우리의 삶 속에서도 모든 면이 망가져 있는 이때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내가 할 수 있는 오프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열심히 해야겠지만 하나님과 만나는 이 기도의 일만큼도 그리스도인들의 의무라는 것을 잊지 않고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늘 문은 좁은 문입니다. 수학학자 유클리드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학문에는 왕도가 없다. 빨리 가는 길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앙에도 왕도는 없습니다. 우리가 조금씩 예배드리며 이렇게 모여서 성경 읽고 우리 말씀 필사도 하고 계시잖아요. 필사도 하고 이렇게 하는 하나의 하나의 행위 자체가 우리에게 쌓여서 신앙의 성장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마냥 행복하고 즐거운 일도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때로는 내가 필요하고 내가 원하고 내가 재밌는 것을 포기할 때도 있어야 되고, 때로는 나의 것을 다 접고서라도 하나님 뜻을 따라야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길은 좁은 길이라고 성경에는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로 그 예루살렘에 가면, 저는 안 가봤지만 베들레헴에 가면 그게 있대요. 예수의 문이라고 해서 있는데 머리를 숙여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이 있다고 합니다. 그거 왜 만들어 놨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좁은 문, 좁은 길이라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열리는 축복은요, 먼저 하늘을 바라보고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임을 여러분 인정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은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요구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려워 죽을 것 같은 것을 요구하시지도 않으셔요. 다만 주님이 포기하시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내가 나의 것을 포기할 줄 아는 믿음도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하늘에서 열리는 그 은혜가 여러분도 맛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바다의 축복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리는 축복이 비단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 사회, 이 나라에도 하나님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만 잘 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 먼저 하나의 밀알이 되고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일을 겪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하나님, 하늘이 열리는 역사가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